안녕하세요. summa학원의 반윤영 선생님입니다. 여러분들 오월말 평가 보고 나서 여러분들 결과 어땠나요? 여러분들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은 오월말 평가에 대해서 리뷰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있을 본시험에서는 절대로 틀리지 않기 위해서 이 문제들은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되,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리뷰 동영상 잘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다시는 틀리는 일이 없도록 합시다. 자, 보겠습니다. 이 칠 번 문제입니다. 일 차 부등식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은 이보다 작다, 아, 크다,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계수를 문제, 묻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자연수 나온 순간 여러분들 하나 전제할 수 있죠. 자연수 x라고 하는 순간 아, x는 얘는 영보다는 크다라는 걸 하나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만 알면은 요거 풀어주면 아주 깔끔하게 답이 나오겠죠. 자, 풀어볼까요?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니까 이 수에서는 일단 분수를 없애주기 위해서 뭘 곱해줘야 되나요? 그렇죠. 사를 곱합니다. 그러면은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팔보다 크다가 정리가 되죠. 마이너스 분배로 넘겨주는 거 잊지 말고요. 자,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x가 되고요. 얘는 넘어가서 마이너스 십일이 되니까요. 마이너스가 넘어가면서 부등호는 방향은 반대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은 얘, 얘 그대로 내려와서 자, 두 개가 정리가 되면은 영보다 크고 십일보다 작은 숫자들 누구누구 있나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가 있습니다. 따라서 열 개. 자, 열 개다. 자연수의 x의 개수는 열 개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문제 십사 번 문제인데요. 이건 여러분들 왜 틀린지는 선생님이 이해가 잘 안 돼요. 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해서 두 개로 나눠서 푼다라는 거 몇 번이고 말했습니다. 그쵸? 자, 요거 그대로 내려서 풀어볼게요. 오 엑스 마이너스 사는 칠 엑스보다 작다. 요게 하나죠? 그러면 넘겨서 넘겨서 풀어보면 어떻게 나요? 얘를 넘겨볼까요? 자, 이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사 되고요. 부등호 바꾸기 귀찮으니까 얘 넘기면요, 마이너스 이 엑스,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라는 거 요거 하나 나왔네요. 다음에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칠 엑스는 십 엑스 플러스 삼보다 작다는 전제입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풀어주나요? 얘도 이로 넘겨볼게요. 자, 얘는 삼 엑스, 얘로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삼, 그래서 마이너스 일 엑스 같다라는 거 빼줬네요. 자, 마이너스 일은 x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그러면은 얘 둘을 갖다 수직선상에다가 그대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여기쯤 있고요. 마이너스 일은 여기쯤에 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범위를 잡았을 때 겹치는 부위 어딘가요? 그렇죠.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이 바로 이 문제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들 이십사 번, 이십오 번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비 지점을 왕복하는데 갈 때에는 분속 육십 미터, 올 때에는 분속 팔십 미터로 걸어서 두 시간 사십 분 이내에 왕복하려고 한다. 에이 비 사이의 거리를 엑스 킬로미터라고 할 때 x의 값을 구하는 식을 찾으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왜 틀렸을까요? 자, 같이 한번 볼까요? 보세요. 분속 육십 미터, 분속 팔십 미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단위는 전부 다 통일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여기는 어? 시간 들어가네요. 그러면 얘를 바꿔서 백육십 분이다. 두 시간 사십 분은 백육십 분이다 로 바꿔주고요. 엑스 킬로미터라고 돼 있네요. 그럼 얘도 자, 미터로 바꿔서 천 엑스 미터다 라고 바꿔주게 되면은 아, 단위가 다 통일됐습니다. 분, 미터, 분과 미터로 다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주 쉽죠. 자, 요거 기억나죠? 요거 기억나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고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다 라는 것들을 여러분들 요 거속시 하나로 다 파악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시간 볼게요. 시간, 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죠? 그러면 갈 때의 거리는 어떻게 구, 갈 때의 시간은 어떻게 구하나요? 자, 속력 육십 분의 거리 x, 천 x다 라는 거죠. 그리고 더하기 더하기 올 때의 시간 어떻게 구하나요? 분속 팔십 분의 올 때 갈 때는 거리는 똑같으니까요. 천 엑스다. 얘가 누구보다? 백육십보다 이내라고 했으니까 작거나 같다라는 것이 바로 이 x를 구하는 식이 되겠습니다. 풀이는 뭐 여러분들이 해보면 되겠고요. 여기서는 식만 구하는 거였죠. 같은 방, 같은 방식입니다. 자, 육 퍼센트의 소금물 이십오 번 볼게요. 육 퍼센트의 소금물 십 그램이 있다. 은영이 여기에다가 십 퍼센트의 소금물을 넣어서 팔 퍼센트 이상 구 퍼센트 이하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대요. 은영이가 넣어야 할 소금물 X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소금물 문제도 여러분들이 이십사 번 문제처럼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라고 했습니다. 자, 뭘로 가서 볼까요? 자, 육 퍼센트의 소금물 십 그램. 그러면요, 육 퍼센트의 소금물 십 그램이 있는 겁니다. 그거랑 더하기 얼마? 자, 십 퍼센트의 소금물 엑스 그램이죠. 자, 얘의 범위가 어떻게 되나요? 누구보단 커야 될까요? 자, 이하니, 이상 이하니까 부등호는 같거나 크다, 같거나 작다로 그려주고요. 자, 팔 퍼센트일 때는 백분의 팔에다가 양은, 양은 십 더하기 x가 되겠죠? 왜냐? 소-, 육 퍼센트 소금물 십 그램과 그리고 십 퍼센트 소금물 엑스 그램을 합친 질량만큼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는 백분의 구 곱하기 십 플러스 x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줄까요? 얘 하나랑 얘 하나로 정리를 해주는데, 자, 제일 먼저 걸림돌이 되는 백은 각 항에 다 분모로 들어가 있으니까 전부 다 곱하기 백을 해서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정리 그대로 들어갈게요. 그러면은 팔, 십 플러스 x는 육, 십 더하기 십 엑스. 자, 요거 하나 들어가죠? 요게 일 번입니다. 자, 요거 정리해주면요. 팔십 플러스 팔 엑스는 육십 플러스 십 엑스보다 작거나 같고요. 정리해주면요. 얘 넘어가서 이 엑스, 얘 넘어와서 이십, 따라서 x는 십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바로 일 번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볼게요. 이 번도 그대로 정리를 해주면요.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자, 육십 플러스 십 엑스는 자, 구십 플러스 구 엑스. 자, 한 번 정리했습니다. 그대로 정리해주면요. 얘는 x, 얘 넘어가면은 삼십이 되겠죠. 그러면 범위는 어떻게 구해지나요? 자, 요거 이 번으로 두고요. 두 개 합쳐, 두 개를 갖다가 합치면은, 자, 요렇게 x는 십보다 크거나 같고 삼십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이 바로 범위를 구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같이 푸니까 너무너무 쉽죠? 그런데 왜 선생님들이 없을 때는 어려운가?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많이 풀어보지 않았기 때문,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풀다 보면 아, 이 문제는 이거였지? 라는 것이 톡톡톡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 이런 문제들이 본시험에 나왔을 때 하, 이것쯤이야 하면서 툭툭툭 풀어낼 수 있을 때까지 한번 이번 시험 대비 기간 동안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